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 주제인 분유거부와 젖병거부 영상에 이어서 만든 세 번째 영상이에요. 안 먹는 아기를 키우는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좀 추가로 영상을 만들었고요. 분유거부, 젖병거부 둘 중에 하나만 오면 좋긴 한데 이게 둘 다 오면 진짜 엄마 아빠 스트레스가 진짜 어마어마할 거예요. 특히 엄마의 스트레스가 엄청 많을 거거든요. 안 먹는 아기를 키운다는 게 갑자기 눈물 날 것 같네요. 그때를 생각하니까. 그때 진짜 많이 울었었거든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애기들이 그래도 먹을 만큼은 먹는 거였고, 보통은 돌 되면은 분유를 끊으니까 이제 분유를 정말 돌이 될 때까지만 기다리자 생각을 했어요. 저도 진짜 많이 많이 힘들었는데 저처럼 정말 힘들게 아기를 키우시는 분이 분명 계실 거예요. 생각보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리고 절대 엄마 탓, 아빠 탓 아니니까 너무 스스로를 이렇게 질책하지 마세요. 저도 지나고 보니까 그냥 원래 이런 아기구나, 이런 아기였는데 내가 너무 내 탓을 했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사람은 잘 먹다가도 안 먹고 잘 안 먹다가도 잘 먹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아기들 생각보다 잘 자라고 있을 겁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